네.
자, 최, 최재훈 선수가 그대로 올라왔고요. 타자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초구 최재훈. 어우, 몸에. 오늘 너무 많이 맞추네요, 저희가. 이게. 어허. 자, 지금 몸에 맞는 볼이 여섯, 여섯 개인가 다섯 개 나왔네요. 자, 무사주자 일로.
타석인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 선수입니다. 타석에는.
이십오 번.
자, 최재훈 견제. 어우, 아슬아슬했어요. 견제 많이 좋아졌네, 최재훈 선수. 초구, 초구, 변화구, 볼. 비만 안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기대가 됐는데.
이 구, 아, 스윙.
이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자, 뛰었고요. 파울. 자, 일 루 견제 세이프.
삼 구 견제 아웃. 아이고, 공을 놓쳤습니다.
자, 최재훈 사 구. 아, 좋았어요. 일 루 땅볼. 자, 침착하게 김도윤 잡아서, 자, 일 루에서만 아웃입니다. 자, 그 사이 일 루 주전 이 루까지.
벌써 이 번 타자인가 보죠?
예.
자, 떴고요.
오! 외야로 가네.
이루수로 오반데 홍석영이, 아우, 잡았어요.
홍석영이 잡았어요.
와, 홍석영이 잘 잡았어요.
중견수에서 외야 플라이를 잡았습니다.
세이프인가요? 못 잡았나요?
어, 어 놓쳤나봐요.
숏바운드로 됐나 보구나.
놓쳤나봐요.
아, 그랬네요. 그 사이 이루자 합류.
쇼바, 쇼바.
그쵸, 이게 좀 먹힌 타구인데, 네, 이루수와 중견수가 좀 빨리 그냥 아, 나왔으면 홍석영 잡을 건데, 서로 콜이 안 맞아서 숏바운드 캐치가 됐어요.
서로 콜을 하지 않아가지고.
타석에는 삼 번 타자. 아우, 아까 매서운 타격을 보여줬어요, 우리.
김시윤.
네. 아버님이 잠깐 휴식하러 지금 잠깐 가셨고요. 일사 일이루 최재훈.
초구.
자, 초구 스트라이크. 고사이 주자 이루까지 도루했고요.
일루 주자 이 루.
일사 이삼 루.
비가 조금씩 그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coughs> 아유.
비가.
자, 아, 김도윤이,
홈 봐야 돼요, 홈.
와우. 야, 김도윤이 잡아서 바로 홈에서 태구였거든요.
홈으로. 예.
태구가 정서준이 잡아 태구가 잘 됐어요. 야, 요거는 너무 좋았습니다.
선택이 좋았습니다. 볼넷에 주자 출루하였고요. 주자 일 루.
응? 네가 이기고 있어. 오 대 이로 이기고 있어.
오 대 이. 삼 점 차.
니 아까 레포트 했어?
아, 우익수였어?
예, 여기 친구 이름 뭐야? 지금 타자.
윤다운 씨입니다.
윤다운? 윤다운 선수.
아,
아, 최시원 몸쪽.
볼.
몸쪽으로 투 스트라이크네요. 저학년 친구인 것 같은데. 아, 낮게 떨어지는 볼.
네.
날씨가.
어, 태호 어제보다 살 빠진 것 같아? 코로나 같은 거 잘못한 거야? 아, 우리 태호하고는 작년에 저희가 일본 대표팀 갈 때 옆자리인가 앉았었어요.
아,
태호가 저희 옆에 앉아갖고, 예, 같이 간식 젤리를 나눠 먹으면서 일본에 같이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오, 좋은 추억이네요.
네.
어,
들었어요.
헛스윙, 삼진.
와.
어? 일루 주자가 아웃이 됐었나 보네요?
오늘 네, 그러네. 이렇게 즐기는 사이 언제
<laughs>